자, 이어서 필수예제 그 발전예제 9번의 그 확인 체크 28, 29, 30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8번. 등장인물을 보고 요 등장인물이 등장하는 영화 제목이 떠올라야 돼. 그지? 그죠? 요거 등장하는 공식이 떠올라야만 풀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등장하는 공식이 뭐가 있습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A제곱, B제곱, C제곱 플러스 2 AB, BC, CA. 이런 공식이 있었죠. 지금 이 등장인물이 이런 것들이잖아요. 이런 것들. 떠올라 있는데, 그죠? 그 다음에 얘가 등장하는 영화 제목, 곱셈 공식 뭐가 있었죠? 이런 공식이 있었죠. A 3승, B 3승, C 3승, 마이너스 3ABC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A제곱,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그러니까 머릿속에 이 등장인물들을 보고 관련 영화 제목이 쫙 떠올라야 됩니다. 이런 공식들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야 돼. 자, 그래서 문제를 푸는데 <clears throat> 질문이 뭐냐 하니까 질문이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 더하기 C분의 1을 구하래. 이거 통분하면 어떻게 돼? 통분하면 이렇게 되겠죠. AB, B, C, C, A. 자, 통분 어떻게 한 건지 알겠어요? 지금 A분의 1, B분의 1, C분의 1. 그러면 여기에다가는 BC를 곱하고, 그죠? 여기에다가는 AC를 곱하고, 여기에다가는 AB를 곱하면 <coughs> 이렇게 되죠. 그래서 통분을 하면 ABC분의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값을 알아야 되는데 가르쳐 줬죠. 그럼 우리는 얘만 구하면 끝나는 거네요. 그지? 얘가 얼마냐 이거지. <coughs> 자, 그래서 밑에 있는 이 공식은 지금 몰라도 답이 나오는 것 같아. 그러니까 좀 쉽다는 거지. A, B, C가 2니까 얘는 4고 얘는 8이고 플러스 2 A, B, B, C, C, A인데 <clears throat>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겠지. 8 마이너스 4 해야 4가 될 거 아니야. 그죠? 얘가 마이너스 2네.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2니까 답은 마이너스 1이 답이다. 그죠? <coughs> 이해가 됐죠? 자, 이렇게 해서 28번 문제가 풀어졌다. 29번 문제로 가보자. <clears throat> 자, 29번 문제는 그 발전 예제 9번 문제랑 거의 유사한 문제다. 그죠? 자, 요거는 어떻게 된다? 아, 외우셔야 됩니다. 요것도 자주 나옵니다. X제곱, y제곱, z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zx는 앞 영상에서 했다. 그죠? 앞 영상에서 요거를 했습니다. 요게 요렇게 된다 했죠. 요렇게. 자, 이것도 공식이니까 외우셔야 돼요. <coughs> 앞으로 이 식을 보는 순간 요렇게 고칠 줄 알아야 됩니다. 이 두 개가 똑같다. X, Y, Z가 실수라면 제곱하면 양수, 제곱하면 양수, 양수니까 이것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음수가 될 수 없다. 이것도 같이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요 값인데, 얘가 여기 있고 얘가 여기 있으니까 얘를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구한다 했죠? 선생님이 그냥 두 개 더하면 된다 했죠. 가감법. <coughs> 가감법으로 이렇게 더해보세요. 더하면 이렇게 없어지고, 더하면 x-z는 더하면 4죠. 그러면 우리가 4를 제곱하나 마이너스 4를 제곱하나 결과가 똑같죠. 똑같으니까 여기 z-x는 말이죠. 요게. 그러니까 z-x는 여기 마이너스가 빠져나왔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clears throat> 4 이렇게 되니까 z-x는 마이너스 4지만 어차피 제곱할 거잖아. 제곱할 거니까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x-z의 제곱이나 z-x의 제곱이나 이게 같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다. 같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답은 2분의 1의 얘의 제곱, 얘 제곱하면 4 더하기 4루트 3 더하기 3. 얘 제곱하면 4 마이너스 4루트 3 더하기 3. 얘를 제곱하면 16. 그럼 이렇게 죽고, 그죠? <clears throat> 그러면 요렇게 7, 요렇게 하면 10, 요렇게 하면 20, 30이죠. 반 나눴으니까 15가 답이죠. 15가 답이 되겠습니다. 값을 구하시오. 값은 15다. 자, 15가 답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30번 가봅시다. 30번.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2고 AB, BC, CA는 마이너스 1이다. A, B, C는 마이너스 2일 때 A 4승, B 4승, C 4승은 얼마일까요? 이런 문제입니다. 살짝 어렵습니다. 살짝. 조금 한참 풀어야 돼. 자, 이 등장인물들을 딱 보니까 냄새가 나죠. 자, 어떤 영화 제목이 떠오릅니까? 등장인물을 보니까 요 공식이 떠오른다, 그지? A제곱, B제곱, C제곱, 2AB, BC. 이게 아직 외워 있지 않은 학생은 안 떠오르니까 이게 어렵게 느껴지는 거야. 그죠? 뭘 물었는데 모르면 어렵게 느껴지잖아. 뭘 물었는데 내가 어제 텔레비전에서 봐서 안다. 이게 내 취미이기 때문에 내가 잘 안다. 그러면 얘기하면 알아들으니까 재밌죠. 뭐 지금 이게 공식이 지금 안 외워진 학생은 지금 이 설명이 어렵게 느껴지는 거야. 일단 공식이 외워져 있어야 돼. 그래야 이 설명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느껴지는 거야. 자, 이 공식이 외워져야 돼. 자, 그래서 요 등장인물이 이렇게 등장했기 때문에 2니까 제곱하면 얘가 4고 얘를 모르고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2죠. 그럼 얘가 뭐예요? 6이겠죠. 6. 6 빼기 2에 4니까. 그러니까 얘가 6이라는 걸 알아버렸어요. 아, A제곱, B제곱, C제곱은 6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면 얘가 만들어지느냐는 거지. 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자. <coughs> 얘를 어떻게 구할까? 아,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얘를, 이 전체를 A, 이 전체를 B, 이 전체를 C로 보면, 이걸 A, B, C로 보면 얘는 이거의 제곱, 이거의 제곱, 이거의 제곱 플러스 2AB 이렇게 돼요. 자, 지금 무슨 소리인지 알아들어야 된다, 그죠? 그러니까 이 전체를 A로 보는 거지. 그러면 이거의 제곱, 그죠? 그 다음 이거의 제곱 2AB, 2BC 이렇게. <clears throat> 이 전체를 새로운 A, 이 전체를 새로운 B, 이 전체를 새로운 C로 보면 이렇게 적을 수 있다. 우리 지금 이걸 구해야 되는 거지. 근데 얘는 지금 알고 있거든. 6, 36. 우리는 얘를 지금 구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보니까, 아, 지금 얘를 알아야만 답이 나오겠구나. 얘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하고 고민해야 된다. 얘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얘를 구해내야 돼. 그죠? 그래서 또 어떤 생각을 했냐니까, AB, BC, CA 이거를 새로운 A, 얘를 새로운 B, 얘를 새로운 C로 하면 요거 제곱 플러스 요거 제곱 플러스 요거 제곱 플러스 2 요거 요거 2 요거 요거 플러스 2 요거 요거. 이렇게 했더니 얘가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C제곱 A제곱에 2 인수분해를 해봐. A, B, C, A, B, C, A, B, C가 인수분해로 다 빠져나오지. A, B, C가 인수분해로 다 빠져나오고, 여기 A가 있고 여기는 B가 하나 더 있고 여기는 C가 하나 더 있지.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하면 이 녀석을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지? 확인해봐. 이렇게 이렇게 다시 풀면 이게 돼. 자, 이렇게 놓고 보니까 <clears throat> 이 값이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죠? 이 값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을 제곱하면 1이고, 얘는 우리가 지금 모르고 2 곱하기 얘를 가르쳐줬죠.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얘도 알죠. 2. 그러면 1 물음표 이거는 마이너스 8. 그러니까 얘는 9죠. 9. 아, 우리는 얘가 9인 거를 알아버렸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나오겠죠. 9에다가 뭘 더해야 되겠어요? 27을 더하면 되겠죠? 27. 그래서 답이 27이 최종적인 답이에요. 그래서 제법 풀이를 한참 해야 된다. 그죠? 그래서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4번 정도 풀어봐야 돼. 지금 한번 들었지? 그 다음에 나중에 자기가 혼자 풀지? 그리고 복습 삼아 또 한번 풀고, 시험 기간쯤 되면 이거 또 다시 한 두 번 풀고, 다른 문제집에서 이거 비슷한 거 또 풀고, 이렇게 한 네다섯 번은 풀어야 시험 현장에 갔을 때 제한된 시간 내에 긴장감 없이 자신감 있게 풀어낸다. 그지? 이거를 뭐 한 번 듣고 한 번 정도 풀어갖고는 시험 현장에 가서 풀면 있잖아요. 안 풀어줘. 생각도 잘 안 나고 가물가물하고 짜증만 나. 아예 알 듯 말 듯. 시간만 가고. 시간 내에 못 푸는 거지. 자, 그래서 최소한 4번 정도는 풀어봐야 된다. 시간을 단축시켜야 되니까. 빨리빨리 풀어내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필수 예제 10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수 예제 10번. 3 더하기 2, 3의 제곱, 3의 4승. 자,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요거는 우리가 중학교 3학년 때도 요거 많이 했습니다. 그죠? 많이 했다. 자, 이것의 값을 구해라. 그럼 이 답이, 이게 답이잖아요. 그죠? 이 답. 답을 뭐라 할까요? 답을 그냥 쌤이 A라고 해볼게요. A를 구해야 돼. 그런데 어떤 아이디어를 대느냐 하면, 지금 이게 A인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이게 A죠. 여기에다가 이게 시한폭탄인데 불을 붙여야 폭발하죠. 불을 붙여볼게요. 불을 어떻게 붙이면 되냐면 요거에서 요거를 빼면 돼. 양변에다가 3 빼기 2를 똑같이 곱하는 거야. 양변에다가 3 빼기 2를. 양변에 똑같은 수를 곱해줘도 된다. 그죠? 양변에 0이 아닌 다른 수를, 똑같은 수를 곱해도 등식이 성립한다. 이거 중학교 때 배웠죠. 자, 그래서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불을 붙이면 폭발하죠. 어떻게? 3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곱셈 공식으로. 그러면 연쇄 반응을 일으켜서 얘도 곱셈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되고, 그러면 얘랑 얘가 또 연쇄 반응을 해서 이렇게 되고, 그러면 얘랑 얘가 연쇄 반응을 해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 곱한 수가 3 빼기 2니까 1이네. 그지? 1이니까 그냥 이게 답이죠. 1이니까 곱하나 마나요. 그지? 그래서 얘가 답이다. 간단히 나타내라. 이렇게 적으면 돼. 이거를 막 계산해 갖고 막 3을 16번 적으라 그런 뜻이 아니고 그냥 이대로가 답이다 이 말이야. 간단히 표현해라. 자, 이거랑 비슷한 게 그 확인 체크 있죠. 확인 체크 31번이 비슷한데 조금 달라. 그래서 학생들이 잘 틀리니까 잘 봐. 왜 틀리는지. 자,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좀 다른 게 이것의 답을 선생님이 A라 해볼게요. 그지? 그러면 폭발, 그죠? 폭탄인데 불을 붙여야 되잖아. 불을 붙일 때 뭘 해줘야 되냐면 이게 5 빼기 1을 양변에 곱해줘야 되잖아. 그죠? 그러면 이쪽 전체가 연쇄 반응을 일으키죠. 착 5제곱 마이너스 1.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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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쇄적으로 쫙 하면 어떻게 돼? 5의 16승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이게 지금 A 곱하기 4잖아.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A니까 이 4를 나눠줘야 된다고. 답은.
이게 답이라고, 이게. 근데 학생들이 어떻게 틀리느냐면 이 4를 안 나눠주고 그냥 이대로 답을 적어서 많이 틀려. 그러니까 얘랑은 다르지. 얘는 이 곱한 게 1이니까 나눌 게 없었던 거고, 얘는 지금 곱한 게 4니까 4를 다시 나누어 줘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나누고 이렇게 해서 틀리는 수가 있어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필수예제 10번 확인 체크 31번 했고요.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11번인데, 자, 필수예제 11번이 거의 출제 확률이 90% 넘습니다. 거의 각 학교마다 매년 학교마다 이 문제를 출제하고 있어. 엄청 출제 빈도가 높다. 자, 가보겠습니다. 직육면체가 있었다 이랬습니다. 직육면체가 있는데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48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48이다. 그럼 모서리가 몇 개냐 하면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죠. 모서리가 이런 게 모서리잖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죠? 4, 3, 12. 모서리가 12개가 있죠. 이 모서리가 12개. 그러면 어떻게 출발을 해야 되냐면 학생이 가로를 모르니까 뭐라고 해야 돼. 이렇게 X, 세로를 Y, 높이를 Z, 아니면 뭐 A, B, C라 하든지 학생이 자기 마음대로 하면 돼. 그랬을 때 X가 하나, 둘, 셋, 네 개, Y도 하나, 둘, 셋, 네 개, Z도 하나, 둘, 셋, 넷, 네 개씩 나오죠. 모든 모서리 합이 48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식을 세우는 게 중요한 거다. 그죠? 식 세우기. 요게 1단계야. 1단계. 모르는 가로, 세로, Z를 A, B, C나 X, Y, Z로 둔다. 그 다음에 지문을 읽었을 때에 한글을 수학적 기호로 이렇게 옮긴다. 자, 그러면 이거 약분해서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값을 알게 되었죠. 자, 요게 첫 번째 할 작업이에요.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54다. 그러면 대각선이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우리 중학교 때 이미 배웠습니다. 대각선은 이 길이를 대각선이라고 그래요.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의 길이. 자, 이 대각선의 길이는 어떻게 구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중학교 때 다 배웠는데 혹시 또 잘 모르는 학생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보면 이게 직각이거든요. 그럼 이 밑에 바닥을 보면 이게 직각이거든. 지금 여기가 x고 여기가 y니까 요 길이는 있죠. 요 길이. 요 길이는 피타고라스가 되겠죠. 요 길이를 네모라고 하면 네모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렇게 되죠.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그러면 지금 요 삼각형 보이죠? 요 삼각형에서 또 피타고라스가 되는 거죠. 여기가 지금 z고 얘가 지금 네모잖아요. 얘가 지금 네모. 그러면 요 길이가 대각선의 길이라고. 그러면 대각선의 길이의 제곱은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이렇게 되고 얘가 얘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이야. 그래서 대각선의 길이라는 것은 루트 가로제곱 더하기 세로제곱 더하기 높이 제곱이 대각선의 길이다. 요걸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지? 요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고 있어야 된다. 잘 기억해라. 피타고라스에서 다 배웠다, 그자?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54다. 얘가 루트 54다 했으니까 우리는 뭘 알 수 있는 거야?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이 54라는 것을 알아버렸지. 자, 그런데 질문이 뭐냐? 겉넓이를 구하래. 질문. 겉넓이. 자, 겉넓이 구해보자. 겉넓이는 요 넓이가 두 개 있죠. 요 넓이는 x 곱하기 y 더하기 요 넓이는 y 곱하기 z죠. Y 곱하기 z. 그 다음에 요 넓이는 z 곱하기 x죠. Z 곱하기 x. 근데 두 개씩 있죠. 요게 위아래 두 개 있고, 요것도 이쪽 이쪽 두 개 있고, 요것도 이쪽 이쪽 두 개씩 있으니까 요게 두 개씩 있죠. 겉넓이를 구하라. 요게 얼마냐? 이게 질문이야. 그러면 이 등장인물을 보니까 영화 제목이 떠오르죠. 곱셈 공식. 이 공식이 지금 머릿속에 떠오른다. 그죠? 아, 안 떠오르면 못 푼다 그랬다. 공식이 외워져서, 자, 이 공식이 머릿속에서 저절로 떠올라야 된다. 그러면 얘가 10이니까 이게 144. 얘가 54. 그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얘죠. <clears throat> 그럼 얘가 뭐겠어요? 90이네, 90. 90을 더해야 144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겉넓이 답은 90이 답이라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됐죠? 자, 요거 강추입니다. 시험에 나옵니다. 여기까지.